좀 어색하죠. <laughs> 우리 좀 웃으면서 합시다. <laughs> 자, 우리는 다 우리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 자, 그냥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. 물론 어, 여러분들 어색할 수도 있고 그러긴 하지만 국민에게 위임받은 일을 하는 거니까. 공직에 있는 그 기관만큼은 각자 해야 될 최선을 다하면 될것 같아요. 저는 저로서도 아직 이체대 정비가 명확하게 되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 동안도 국민들은 어려운 상황에서 습니다 최대한 그 시간을 돌이고 싶고 현재 여러분들이 또 헌법기관으로서 보험정리해서 하실 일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?